안녕하십니까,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분석하는 광역주식대 이도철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 현대로템, 아, 이 제가 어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지요. 요 친구 이제 신고가를 지금 이제, 어, 한번 찍었다가 사실상 이제 좀 조금 떨어지는 모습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거 못 떨어지면은 이제 조금 떨어질 것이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마침, 어, 낙폭을 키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과연, 어, 더 낙폭을 키울 것인가, 어떻게 될까, 어, 궁금하신 분들 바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의리 아니겠습니까? 그치요? 자, 바로 달려볼게요. 자, 현대로템, 어, 최근까지도 사실상 수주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 우리가 수익성이 좀 개선됐다. 그러니까 이 안 그래도 실적이 너무 좋은데 너무너무 좋더라. 이제 계속 좋다는 것밖에 없으니까 좋은 모멘텀만 자랑하면서 올랐다. 근데 자, 왜 떨어졌냐면은 어느 순간 여러분, 자, 여기서 그냥 얼추 그냥 요렇게만 한번 해볼게요. 얼마입니까? 자, 이렇게만 잡았을 때 팔십구 퍼센트 나와요, 여러분. 팔십구 퍼센트. 그럼 저까지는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만큼 가져가도 사십 퍼센트가 나온다. 사실상 이제 차익 실현하고 싶은 구간이죠. 그래서 일부 그냥 차익 실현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현대로템에 대해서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뭐 나쁜 건 없어요. 자, 그래서 결론을 딱 말씀드릴게요. 차익 실현이 나오고 나쁜 게 없다? 그러면 솔직히 우리 주식 좀 공부하신 분들 이제 어떤 관점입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빠져나갈 세력들은 빠져나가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오히려 팔놈들 빨리 나가고 정말 이제 진짜 뚝심 있게 가고자 하는 물량만 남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물량이 남은 게 얼마입니까? 약 오 퍼센트입니다. 엄청 막 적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전체 물량의 오 퍼센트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뚝심 잡아주고, 만약에 현대로템 솔직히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은 아직 많아요. 예를 들어서 미국 대선에서 누가 될진 몰라요, 정말. 근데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솔직히 트럼프가 되면은 현대로템 입장에선 더 좋을 겁니다. 왜냐? 정말 이 할배가 국민들 입장에서 안 좋아요, 솔직히 여러분. 자, 방위비를 올리겠죠. 분명히 올릴 겁니다. 이미 계약은 끝났지만 트럼프 같은 경우는 어, 요거를 돌릴 수도 있는 인간이에요, 진짜로. 원래 우리 방위비 이미 계약이 다 끝났는데 이거를 지금, 어, 트럼프가 만약 대통령 되면은 이 방위비를 얼마 받겠다고 했습니까? 원래 일조 삼천억인가 삼조 정도였는데 방위비를 십삼조를 받겠다고 하죠, 트럼프가. 어, 솔직히 미친놈이에요. 네, 진짜 미친놈인데 근데 결론적으로 십삼 조를 받겠다 하니까 그러면 방위비가 올라가면서 사실상 방산에 대한 수주는 조금 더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트럼프가 된다? 그러면은 확실히 현대로템에 대해서 모멘텀이 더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해리스가 되면은 뭐 안 들어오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 이미 방위비 바이든 정부와 계약을 다 끝냈고 심지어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무기 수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법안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올 초에 우리나라 국가안보실에서 이제 미국과 그 한미협정, 어, 혈, 저 보안협, 상호 보안 협정을 맺으려고 그랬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미국과 한국 사이에서 이제 그 무기 수출을 하는 거에 있어서 어, 페널티 금액이나 세제 혜택을 어, 주는 그런 이제, 어, 이제 조약을 맺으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사실 해리스가 돼도 괜찮고 트럼프가 되면 솔직히 현대로템 입장에서는 더 괜찮을 수 있고, 다만 이건 문제죠. 트럼프가 되면은 현대로템은 괜찮을 수 있지만 경제가 박살날 수 있어요. 진짜로. 왜냐면 트럼프가 관세 어, 그런 것까지 다 지금 어, 공약을 보면은 솔직히 뭐 거의 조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트럼프가 되면은 현대로템이 주가적인 모멘텀은 받을 수 있어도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 증시에 폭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오히려 좀 힘드는 그런 어, 구간을 만들 수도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불확실성이 사라지면은 여기 오 퍼센트의 이 물량이 사실상 뚝심을 유지해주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 반등 한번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 불확실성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지지라인, 어, 지금 이십일 선이 지지라인이에요. 그 다음 요 지지라인까지는 우리가 체크해 보면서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오케이, 이제 무슨 말인지 다 이해했다. 그러면 이제 타점 잡아야지요. 얼마로 내가 보면 될까? 이런 타점을 잡아야 되는데 사실 이 타점 잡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닙니다. 뭐 물량을 계속 어, 이십사 시간 내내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체결이 얼마 되는지, 실체결은 얼마고 허매수는 얼마인지 내가 잘 모르는 분들 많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떡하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정말 무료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유튜브 촬영했습니다. 무료로 왜 도와주냐? 여러분 다른 이유 없습니다. 저 이도철이는 여러분들께 절대 현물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절대 현물 아닙니다. 어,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단 하나, 구독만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로 아시겠지요? 네, 그래서 어, 연락 주시는 분들, 저의 개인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무료로 타점 잡아드린다는 점 알고 계셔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왜 귀찮게 무료로 네 전화번호로 연락을 달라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 아니 여러분, 여러분들 평단도 다 다르고 심지어 어 제가 유튜브에서 만약 얼마까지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현대로템 주주 여러분들이 그대로 이행하셨다. 만약 진짜 조회수가 막 천만 나왔어요. 그래서 그대로 이행했다가 잘못하면 주가 조작 나올 수도 있지요. 그러면 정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좀 연락을 달라고 하는 점, 이 부분은 이해 좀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 맘 먹고 알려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은 바로 어, 그 개인 번호를 오픈하는 거였어요. 제 개인 번호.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라고 이렇게 제 개인 번호를 이 유튜브에서 어, 공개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게 사실 여러분 큰 어, 결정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올린다는 게 그렇게 여러분 어, 정말 네, 이 누가 저한테 또 전화 올지 모르잖아요. 보이스피싱 하려는 하는 놈들이 저한테 전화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것들 다 걱정 없이 아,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것보다 우리 많은 어, 우리 식구분들에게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역시 그래도 이렇게 바로바로 어, 이 전화번호를 알려드려 가지고 도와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내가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한번 대응을 진짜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네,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어, 이런 지금 어, 그런 종목도 다 좋아. 하지만 조금만 더 대응을 하고 그게 뭐 부-, 비중을 축소한다든지 늘린다든지 그런 이제 대응을 잘 하고 다른 종목, 다른 테마로 또 접근하는 것도 어, 생각해 보고 싶은데 그걸 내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또는 숫자 일 번이라고 여기 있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네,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는데 그 시간에 문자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어, 진짜 돈 한 푼도 안 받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꼭 네, 진짜 정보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근데 왜 무료로 알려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다른 이유 없어요, 여러분. 오로지 여러분들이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구독자 많아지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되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네, 정말로 대응 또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만약에 요 구독을 캡처해 가지고 사진까지 같이 보내주셨다? 그럼 없는 정보 역시도 더 끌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정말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많은 거 얻어가세요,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리고 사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어, 저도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말씀 어, 드렸던 것처럼 우리 새로운 종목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제가 드린다고 하니까 음 아니 그 종목이 뭔지를 알고 어? 너가 그렇게 뭐 주식을 잘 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구월 삼일이죠. 구월 삼일에 테크윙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자, 긴급 심상치 않은 매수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어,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이 뒤에도 당연히 테크윙 영상은 몇 번 더 찍어서 네, 요렇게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테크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날짜랑 우리 비교해서 다시 볼게요. 자, 언제 제가 말씀드렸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팔십팔 분이 보조 봐주셨는데 그럼 구월 삼일이 언제냐? 바로 여러분 이날이에요. 네, 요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심상치 않은 매수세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부터 또 정말로 바로 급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럼 여러분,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고점을 대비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삼십오 퍼센트가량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우리가 다른 종목을 본다면 바로 제룡전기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고 초대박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또 제룡전기를 한번 봐야겠지요. 자, 제룡전기 여러분, 아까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구월 오일이죠. 자, 구월 오일. 네, 구월 오일 요날이지요. 네, 요날 요때 떨어졌는데 분명히 저는 이 진짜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또 고점 대비를 한번 봤을 때 사십일 퍼센트가 나와요. 그러면 아까 여러분 삼십오 더하기 네, 사십일이면 벌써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이죠. 그치요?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 아니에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 보시면은 제가 팔월 이십구일에 필옵틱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그러면 팔월 이십구일이 언제냐? 바로 요때예요. 요때. 요때 여러분, 요 아까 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가를 한번 떨어뜨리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저가 잡고 여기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올라왔지요. 그러면 또 이제 한 번 더 여기서 잡고 고점 대비 본다면은 어, 고점 대비 네, 오십팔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더라. 그러면 여러분 다 더해서 삼십오 더하기 사십일 더하기 네, 오십팔, 오십팔 하면은 여기서 이미 칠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칠십일에서 오십팔 퍼센트를 더하면 네, 여러분 바로 백삼십구 퍼센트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짜 한 달 만에 나온 수익률이다. 일 개월 안에 요렇게 진짜 종목 제 유튜브만 잘 보셔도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하지만 근데 요거 유튜브만 보셔서, 그러니까 구독 눌러 주셔가지고 유튜브만 보셔도 좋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정보를 얻고 싶고 이런 필옵틱스, 뭐 제룡전기, 그 다음에 테크윈 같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나 아까 말씀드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은 또 어떻게 보내드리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거 이제 제가 사용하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예요. 자, 여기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 실제 조작이 없는, 포토샵도 없는 실제 인터넷 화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열한 시 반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사사공칠 육이칠구. 어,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 백칠십팔 분한테 스윙 추천 종목을 드렸어요. 그게 바로 블루엠텍이고 매수가 구천칠백 원, 목표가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근데 요때 문자 받으셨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어이가 없다라고 좀 말, 저한테 답장을 주셨는데, 왜냐면 구천칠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어, 두 배가 넘는 어, 수익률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좀 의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자, 사 년 오 개월 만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됐고 저점이다. 그래서 저점 매수 기회니까 확실하게 대응 구간 잡아 드릴 테니 가봅시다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블루엠텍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로 보면은 자, 팔월 오일 요날이 여러분 그날이에요. 우리 검은 월요일이라고 대한민국 증시가 박살난 날이죠. 근데 팔월 오일부터 이만 오천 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지요, 여러분. 자, 이만 오천 원까지 요까지만 어, 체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여러분 수익률이 얼마? 백육십이 퍼센트가 나오더라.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백삼십구 퍼센트에 백육십이 퍼센트까지 더하면은 여러분, 이것은 진짜로 그냥 뭐 여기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어, 여러분 아시죠? 진짜 이거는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삼백 퍼센트가 넘잖아요, 여러분. 삼백 퍼센트, 거의 삼백 퍼센트. 이러면은 천만 원 넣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분산 투자 제대로 해서 천만 원 넣었으면은 삼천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을 해야 우리가 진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여러분께 돈 받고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도 제가 뭐 멤버십 이런 거 없어요. 유튜브만 잘 보셔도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 종목을 그렇게 잘 보고 하더라도 타점을 잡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까 말씀드린 여기 어, 개인 번호, 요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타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유튜브로 보실 수 있지만, 하지만 정말 정확하게 대응, 나 일단 이제 이 저기 이대한인을 따라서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대응 아니면 숫자 일 번 이렇게 이제 저랑 연을 쌓으시면은 확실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어 좀 제대로 좋은 정보 받아, 받아 가셔가지고 우리가 이기는, 어, 지지 않는 승리하는 주식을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요? 네, 아, 여러분 정말 아, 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저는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너무 많이 말씀을 계속 드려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 진짜 주식에 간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절대 배신하지 않는 그런 좋은 결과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어, 정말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하신 분들은 캡처 해가지고 같이 문자로 보내주세요. 진짜 바로 온갖 정보 끌어모아 가지고 선물처럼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같이 잘 해봅시다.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 사랑하고 어, 우리 모두 어, 소중한 어, 이 돈 잘 한번 관리해 보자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